안녕하세요. 중국의 디제이아이 드론 있죠? 드론 만드는 회사 디제이아이에서 할인 행사가 들어갔습니다. 십오 퍼센트. 이백육십만 원 하던 드론이 이백이십이만 원으로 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됐어요. 그래서 이참에 저도 질렀습니다. 오늘 언박싱 해볼까 합니다. 같이 보시죠. 자, 이렇게 해서 중국 디제이아이에서 만든 매빅 쓰리 프로 전부 개봉을 했습니다. 예, 보니까 구성품이 드론 한 세트, 배터리 있고요, 메모리 카드 없습니다. 컨트롤러 있고요, 프로펠러 한 세트, 그 다음 충전기 전원, 음, 세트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사용설명서 이렇게 있는데 원래 한 이백육십만 원 이상 아주 고가인 제품입니다. 여기다가 가방이라든가 배터리 추가로 이렇게 하면 요 세트가 이제 삼백삼십만 원짜리가 됩니다. 어, 요, 예, 매빅 쓰리 장점은 hovering이 상당히 좋습니다. hovering이라면 제자리 비행이 일정한 고도에서 그대로 머물게 되면 위치가, 어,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멀리 날리더라도 home point, go to home 버튼을 누르면 정확히 이륙한 장소로 찾아옵니다. 어찌 보면 지피에스 센서 기능이 좋고 와이파이로 이제 해서 서로 연결을 하게 되는데 상당히 성능이 좋습니다. 제가 팬텀 쓰리부터 시작해 가지고 인스파이어, 그리고 매빅 투, 매빅 쓰리 프로 이렇게 날려봤는데 매빅 쓰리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이 가격이 싸고 비싸고 차이 보면 hovering 상태가 얼마나 좋느냐, 어, 이런 게 상당히 차이 있고, 초보자들이 날릴 때는 중간에 추락도 할 수 있고 이래서 가격을 싼 걸 많이 접하게 되는데 안정적인 영상을 원한다면 매빅 쓰리 프로를 적극 추천합니다. 자, 매빅 프로의 저 핵심이 이렇게 보면 앞에 보면 카메라가 세 개입니다. 맞죠? 카메라가 세 개. 스웨덴의 카메라 메이커, 달나라에 갔을 때 찍었던 카메라를 만든 회사 스웨덴의 하셀블라드, 거기에서 만든 메인 와이드 카메라, 이십 메가픽셀을 촬영할 수 있는 고해상도 카메라를 탑재했죠. 오른쪽에 있는 카메라 중거리 줌 카메라고 칠십 밀리미터죠. 초점거리가 칠십 밀리미터, 조리개는 이 점 팔로 고정됩니다. 상당히 밝게 찍히는 거죠. 세 배 정도 광학줌을 할 수 있고, 자, 왼쪽에 보이는 슈퍼줌 카메라가 있습니다. 망원 카메라 백육십육 밀리미터 카메라예요. 초점거리는 백육십육 밀리미터입니다. 조리개 수치는 삼 점 사로 고정되기 때문에 약간 어둡겠죠. 최대 일곱 배 줌을 할 수 있고요. 멀리 있는 피사체도 깔끔하게 포착할 수 있어서 여기 이 카메라에 어찌 보면 핵심이죠. 저 먼 거리까지 있는 피사체를 선명하게 찍을 수가 있습니다.
드론을 날리기 위해서는 메모리 카드를 집어넣고요. 다음에 배터리를 조립합니다. 드론하고 컨트롤하고 전원을 켜서 바인딩, 어, 또는 다른 말로는 페어링이라고 하는데, 페어링 하려면 전원을 켜줘야 하는데, 자, 전원을 켜는 방법은 한번 짧게 누르고 또 한 번은 길게 누르면 켜집니다. 그러면 삐삐빅 소리가 나면서 켜집니다. 드론 본체도 그렇게 해주고요. 컨트롤러 전원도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자, 드론 조종기에 보면 세 가지 조종 모드가 있는데요. 일단 N모드, 노멀 모드인데요. 노멀 모드는 표준 주행 모드입니다. 부드럽고 안정적이고 속도가 너무 빠르지도 않고 늦지도 않습니다. 센서가 활성화되어서 장애물을 감지하고 장애물을 회피하는 기능이 작동합니다. 안정적인 비행이 필요할 때, 일반적인 촬영을 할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N모드입니다. S모드라고 있네요. 스포츠 모드죠. 아주 빠른 속도와 민첩한 속도로 작동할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초당 이십일 미터 정도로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물 감지 센서가 작동이 안 돼서 충돌할 위험이 있고 빠른 이동이 필요하기 때문에 숙련된 기술자만 요 스포츠 모드를 사용을 합니다. 다음에 C모드가 있는데요. 시네모드죠. 시네마틱 모드. 그러니까 영화 촬영하는 느낌으로 매우 부드럽고 느린 조작감을 제공합니다. 흔들림 없는 영상을 촬영하게 되어서 고품질의 영화를 촬영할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시동 걸 때는 조종기 두 개를 이렇게 사십오 도 크로스합니다. 시동이 걸렸죠? 액티브 트랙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은 드론이 사람이나 물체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내가 조종을 안 해도 드론이 알아서 피사체를 중심으로 촬영해 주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죠. 카메라가 드론 움직임을 부드럽게 따라가기도 하고요. 내가 자동차를 타고 운전을 하게 되면 드론이 나를 자동으로 따라올 수 있는 액티브 트랙 기능.
POI 기능인데 Point of Interest. 우리가 피사체를 선택하면 그 피사체를 중심으로 원을 그리면서 촬영하는 기법입니다. 회전 속도라든가 고도, 반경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죠. 아주 부드럽게 궤적을 유지해주고 드론이 돌면서 알아서 촬영해주기 때문에 아주 부드러운 극적인 영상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포커스 트래킹인데요. 내가 원하는 대상에 초점을 맞추고 셔터를 누르게 되면 계속 그 초점만 쫓아가는, 대신에 드론은 움직이지 않죠. 요 기능들을 활용한다면 우리가 드론 영상을 아주 멋있게 찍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매빅3 프로 언박싱 요걸 했었는데 다시 한번 더 정리한다면 카메라가 세 개가 달렸다는 거, 이십사 밀리미터 스웨덴의 하셀블라드 카메라, 매빅3 프로 이미 다 품절이 됐더라고요. 회사에서 어떤 이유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일단 미국의 관세 정책과 신제품 출시를 위한 부수적인 차원으로 생각은 되는데, 아무튼 미련내기 상품 저는 싸게 하나 구입했고요. 덕분에 요걸 가지고 앞으로 더 멋진 드론 영상 촬영하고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